제5화 양평 나들이. 안녕하세요. 외할미 엉클TV입니다. 오늘은 남한강 줄기를 따라 양평군으로 길을 떠나보았습니다.
할머니 손 잡아요. 바닥이 미끄럽다.
앞에 보이는 곳은 양강섬인데요. 양강섬으로 들어가는 방법을 찾지 못한 것 같네요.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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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콩, 콩, 콩.
발을 털고 양강섬 앞에 있는 큰 카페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다른 곳은 눈이 많이 녹았어. 근데 양평군은 확실히 아직 눈이 많이 있습니다.
카페 내부는 남한강과 양강섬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멋진 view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 지금 앉았다가 놀랬어.
너무 좋죠?
너무 좋아.
여기가 그 공원 내가 가려고 했던 야외 무대 공원이야. 원래는 저 다리를 통해서 들어가야 되는 건데 지금 여기가 아이스링크장이 됐으니까 썰매 타고 들어가도 돼요.
일이 없어. 여기서 뭐 이렇게 좋아.
날씨가 추웠기 때문에 정우를 두고 할머니는 혼자 양강섬을 가보기로 하였습니다.
남한강이 얼어 있습니다. 이쪽은 또 강이 흐르고 있죠.
두 개 만들어서 연결하는데 22억이야?
사업비에 들어가는 금액에 놀라신 아저씨. 들어가는 입구가 다소 얼어서 미끄러웠지만 천천히 걸어가 보았습니다. 할머니는 어느샌가 저 멀리 가 계셨네요.
빨리 와.
양평역이 보입니다.
양강섬 안에는 걷기 좋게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물소리길. 파란색이 정방향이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안내해주고 있네요. 할머니는 어디에 있을까? 정방향으로 걷고 있는 할머니. 들어오는 입구 쪽은 이렇게 얼어있지만 큰 남한강 물줄기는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화인 무궁화에 대해서도 자세한 소개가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 국화 이쪽으로 한번 걸어가 볼까요? 무궁화가 이렇게 심겨져 있어요. 양평군이 진짜 공기 좋고 물 좋고 풍경도 좋은, 살기 좋은 도시죠.
아이고, 히트 자빠진 거니까.
날은 다소 추웠지만 양강섬 공원에 산책을 나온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눈이 많이 쌓여있지만 해가 떠 있어서 그렇게 생각보다 춥지는 않아서 이렇게 산책 나온 사람들도 많이 보이네요.
남한강 위로 날아오르는 새들.
이런 한강 공원은 이제 여름이나 봄이나 가을엔 벌레가 많아가지고, 근데 겨울에 오니까 확실히 벌레도 없고 걷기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저 멀리 할머니가 보입니다. 돌탑도 보이고요.
나갈래?
네, 돌아서 나가시죠.
돌아서 가자고?
아니, 그대로 돌아서.
일로?
크게 돌아 나가시죠. 이제 해가 구름에 가려져서 날이 좀 더 춥게 느껴지게 될 것 같아요. 정말 살고 싶은 양평군.
감정이 많이 쌓인 듯한 눈싸움.
천주교 양근성지.
영원으로 가는 사다리는 진리와 내면의 혁명을 위해 목숨을 바친 양평지역 순교자들을 기억하는 기념물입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작품을 감상해 주시고 작품 주변에서 음주가무 취사행위는 삼가 주시기 바랍니다. 천주교 양근성지. 순교자들을 위한 기념 조형물인가 보네요. 양평군으로 들어오는 이 초입에는 아주 큰 양평 도서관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미술관도 같이 있네요.
양강섬은 타지에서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양평 군민들이 가볍게 산책하기 위해서 나오신 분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눈물 나는 상봉 장면입니다.
카페에 있었던 정우가 아버지를 쫄라서 양강섬에 오게 되었네요.
정우가 관심이 없어 보이는데. <laughs> 정우 안 춥나?
너무 추워? 정아, 너무 글로 가지 마.
<laughs> 어우, 잘 던져. 이야.
박정우 나도 나름 제구력이 나오는데? 야, 야.
이모만 집중 공략하는 정우.
너 씨, 박정우 너무.
야무지게 눈을 주워 던져봅니다.
정우, 너가 다 맞는다. <laughs>
눈에 맞아도 마냥 즐거운 정우. 아빠한테 눈 맞고 이모한테 던져줍니다.
너무 멋있으시다.
말씀하실 때 하나 좀 찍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십자가 있고 저기 저쪽에 성모상이 보여요. 하얀 게.
아, 하얀 성모상이랑 같이요?
예, 성모상 보이죠?
성모상이 좋다.
예, 우리만 알면 돼. <laughs> 남들이야 뭐라 하든 우리만 알면 돼. 예.
하나, 둘, 셋. 한번 다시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아이, 고맙습니다.
한 번만 더 찍어드릴게요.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laughs>
괜찮아요.
됐어.
네.
이제 하나만 건지면 되지.
<laughs> 고마워요.
<laughs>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좋은 시간 가지세요.
네.
양강섬은 천주교 양근성지와 더불어서 천주교인들이 많이 찾아오신다고 하네요.
뭐야. 해가 이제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다시 카페로 돌아왔습니다.
도너츠와 커피가 맛있는 양평점 007이었습니다.
빵과 커피가 상당히 맛있었는데 이 카페는 딩동댕 유치원의 뚝딱이 아빠로 알려진 개그맨 김종석 씨가 운영하는 카페였습니다. 사인을 요청하는 손님들이 많았는데 친절하게 사인을 해주셨습니다. 양평군의 양강섬, 양평군에 오시는 분들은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가볍게 공원을 걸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외할미 엉클TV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